짠. 짠. 어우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이거 뭐야, 빨리 달라 그래.
아우, 실크 때문에 그냥 얘기하고 사네요, 진짜. 에?
뭐? 뭐? 뭐?
어머, 대박.
입으로 잘라줘.
어머, 어머.
개간식도 조금씩 맛보고.
애기가 작아서.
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기똥차게 안다, 또.
전화.
벨소리를.
왜? 뭐 갑자기. 끊어. 아, 왜 오는 거야? 아, 왜 오는 거야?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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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유, 큰일 났다, 이거.
아이고.
야.
치워야 돼. 아이고.
너무. 보통은. 아니, 지금 그.
아니, 아이고 소리가 나온다고.
갑자기 왜 온다는 거야?
아유.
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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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준비하시는데?
아. 매트 깔아.
손주들 오나 봐요?
매트 까는 거야.
아, 일이 보통 일이 아니시구나.
아, 더워 죽겠는데 왜 온대?
아, 소독약도 뿌려야 돼.
저 트로피 집어넣어야 되겠다.
트로피 집어넣으래, 트로피 집어넣으래.
손자지 깨니까.
이게, 이게 왜 부러졌지? 이게 왜 부러졌지?
이거 어쩐지 그때 갖고.
어머.
아유, 어떡해. 우리 없는 사이에 깨놓고 이거 싹 이렇게 이렇게 싹 올려놓고 간 거 이렇게. 어? 집에 나만 하는 게 없네, 나만 하는 게 없어. 어?
애들 다 그렇지 뭐.
아.
애들?
아들, 아들. <laughs> 아들 내 온다고 애들 데리고. 꼬맹이들 오면은 막 이것저것 만져 와서 만져 막 뭐 깨고 그러니까 그거 이제 미, 미리 이제 좀 그래 놓는 걸 치우는 거야.
야, 근데 이런 반응일 줄 생각도 못했어.
그러니까.
진짜.
너무 반가워하실 줄 알았는데.
아니, 보통 시어머니가 오라 그러고 며느리가 안 온다 그러지 않나?
기다리잖아.
애들 오면 어때? 귀찮아?
언제 간대? 언제 간대?
대박 사건!
언제 간대?
밥 먹고 가겠지.
너무 웃기다.
얘 벌써부터 <laughs> 자는 척한다, 자, 죽은 척한다, 죽은 척. <laughs> 독순이 눈치챘어?
야, 오기 전부터.
이야.
다른 후배들이 오면 강아지가 굉장히 반겨해요. 네. 근데 손자, 손녀가 오면 죽은 척을 합니다.
아, 괴롭힐까 봐.
괴롭혀요.
괴롭히니까.
오.